십육일 개봉하는 명탐정 코난, 척안의 잔상을 일본에서 미리 보고 온 소감입니다. 나가노현 설산에서 야마토 칸스케 경부가 강도 사건 용의자를 추격 중 눈에 총상을 입고 눈사태에 휘말리지만 기억 일부를 잃고 기적적으로 생환합니다. 십 개월 후 국립천문대에서 연구원이 습격당하고 모리 탐정의 옛 동료 와니가 어떤 사건의 단서를 전하려 한 날 살해됩니다. 이 사건이 설산 사고와 연관되어 있음을 알게 된 코난과 모리 탐정이 진상을 파헤쳐 나갑니다. 전작보다 더 무게감 있는 스토리, 은밀한 공안과 정치적 음모가 얽힌 짜임새 있는 구성이 인상적입니다. 극장판에 첫 등장한 모로호시 타카아키 캐릭터가 가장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. 다만 액션이나 코미디보다는 어른 향기가 강하고 자녀와 편하게 보기에는 다소 무거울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전작이 조금 더 유쾌하고 캐주얼한 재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일본에서 IMAX로 보고 다양한 코난 굿즈를 파는 걸 보고 팜플렛을 사보았는데 요런 문화가 정말 부러웠습니다. 제 점수는 삼 점 오 점이었는데 다른 분들 점수도 궁금하네요.